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경제신문 노유정 기자입니다. 저희 오늘은 서울 코엑스에 나왔습니다. 바로 가보실까요?
좋아요. 제가 오늘도 퀘스트 두 개를 준비해봤습니다.
오, 오늘은 그러면 왼쪽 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과연 지도 어플 사용 금지, 사용 시 무시무시한 벌칙, 이건 뭐죠?
오. <laughs> 아, 벌칙은 어, 미션을 성공하지 못했을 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코엑스가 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길치여서 오늘 좀 험난한 여정이 예상되는데 한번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 시도해 보겠습니다.
선배, 이것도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아, 이것도 뭐야? 이거 즉시 퇴근 아니죠?
<laughs>
아, 히즈피즈 내가 맛있는 거 사줄 수 있었는데, 생색낼 수 있었는데. <laughs>
성공하시면 저희가 다섯 분께 어, 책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서울 강남구 삼성동 코엑스, 우리나라 최초의 전시시설이자 국내 대표적인 마이스 센터죠. 하지만 많은 분들은 코엑스를 만나서 놀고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장소로 생각하고 계실 텐데요. 서울시가 최근에 코엑스 일대 개발 계획을 발표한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의 코엑스는 어떻고 앞으로는 어떻게 변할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코엑스 누구 건지 알아요?
어, 모르겠어요.
코엑스는 한국무역협회가 백 퍼센트 출자해서 세운 별도 법인으로 관리하는 회사인데요. 이 코엑스의 전신이 케이오이엑스, 그러니까 다른 코엑스인데 천구백칠십구 년에 세워진 우리나라의 첫 종합 컨벤션 센터입니다. 한 마흔여섯 살 정도 됐죠. 이 코엑스가 국내 대표 마이스 센터인데요. 마이스라고 하면 기업회의, 포상관광, 컨벤션, 그리고 전시회를 모아서 부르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강북이나 다른 지역의 컨벤션 센터를 새로 지을 때 강북의 코엑스다 라고 말할 정도로 코엑스가 상징성이 있는 마이스 센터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아셈타워 앞에 있는데요. 이 코엑스 일대가 오피스 빌딩의 집결지기도 합니다. 아셈타워 옆에 코엑스 전시관이 있고 그 옆에 트레이드타워, 한국무역협회에서 지은 이 계단 모양이 굉장히 트레이드 마크인 트레이드타워가 있고요. 트레이드타워 뒤쪽, 트레이드타워에서 삼성역 쪽으로 지에스 리테일 운영하는 파르나스 타워가 있습니다. 저희 지금 한국도심공항으로 가고 있는데요. 여기를 아마 들어보지 못하신 분들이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서울시가 최근에 발표한 이 코엑스 일대 개발 계획의 골자는 저 건물입니다. 저 건물을 어떻게 바꿀 건지는 들어가서 <laughs> 설명드릴게요.
너무 추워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 건물을 새로 갈아엎어서 프라임 오피스를 만들어서 국제 업무 기능을 강화하고 저층에는 문화예술 전시장을 만든다는 구상인데요. 근데 코엑스가 아무래도 컨벤션 센터다 보니까 비즈니스 출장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지금 보시는 이 막힌 자리에 도심공항 터미널이라고 해서 인천공항 탑승 수속을 대신할 수 있는 시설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공항은 탑승 수속까지 걸리는 시간이 기니까 그걸 아낄 수 있도록 여기서 할 수 있었는데 코로나 때 직격탄을 맞고 또 모바일 체크인 등이 활성화가 되면서 결국 이천이십삼 년 폐점을 했습니다. 인포메이션 데스크도 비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칠 층, 지하, 지하 주차장 말고 지상 칠 층까지밖에 없거든요. 저 옆에 있는 트레이드 타워만 해도 오십오 층까지 있고, 뭐 그 옆에 파르나스 타워 그리고 아셈 타워 전부 초고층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서울시가 다른 타워들처럼 이 건물 부지도 효율적으로 활용하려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하셨어요?
십오 년, 십칠 년?
아, 그렇구나.
네.
그럼 옛날에 그 도심공항 터미널 있을 때도 계셨겠네요?
그렇죠.
여기 오시는 분들도 조금 줄어드시진 않으셨어요?
아니, 왕창 줄어들죠.
왕창.
일주일에 한 명? 한두 명?
아,
닫고 나니까 다 인천으로 가.
이 층에 리무진 버스를 타는 공간만 남아있다고 하는데 거기로 한번 가보시죠. 어, 근데 사람이 꽤 많으세요. 오, 근데 이렇게 인천공항 출발 시간표도 나와 있네요. 근데 여기 삼 층에 예식장이 있거든요. 서울시 보도자료에 보면은 이 예식장이나 여기 시설들이 좀 이용이 저조하다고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예식장은 되게 잘 되는 예식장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소노펠리체 컨벤션이 소노 리조트 아시죠? 뭐 소노캄, 솔비치 이런 대명 소노 리조트 그 회사에서 운영하는 데거든요. 네, 여러분 저희 이제 스타필드 코엑스몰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부터 이제 미로가 시작될 텐데요. 지도 어플 없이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저희 오자마자 바로 여러분들 기사 사진에서 많이 보셨을 익숙한 전경이 지금 보이는데요. 코엑스몰, 스타필드 코엑스몰의 상징인 별마당 도서관 지금 눈앞에 바로 보이는데 가보겠습니다. 와우, 너무 예쁘죠? 여기에 책이 총 칠만 권 정도 있다고 하고요. 저 서가 높이가 최대 십삼 미터까지 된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 종종 와봤는데 한 번도 자리에 앉는 걸 성공하지 못해봤어요. <laughs> 저희 한국경제신문사에서 내는 한경 비즈니스 잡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외국인 관광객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사실 한국 책이 대부분일 텐데 뭐 포럼이나 이렇게 전시회 오셨다가 많이들 구경 오시는 것 같습니다. 뭐 인증사진 찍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여기 형진 선배 책도 있을까?
못 찾겠다. <laughs> Oh, so you already knew this place?
Yeah.
Oh, for how?
Through K-dramas.
근데 제가 지도 어플을 쓰려는 거 절대 아니고요. 코엑스가 얼마나 복잡하냐면 이 코엑스 홈페이지에서 실내 길찾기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코엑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실내 길찾기라고 해서 코엑스 내비게이션이 나올 정도로 복잡하고 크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보지 않았습니다. <laughs> 근데 이 스타필드 코엑스몰이 원래는 스타필드가 아니었어요. 한국무역협회에서 코엑스몰을 이천 년 처음 이제 건립하고 나서 이천십이 년까지는 현대백화점과 같이 운영을 했습니다. 현대백화점과 한국무역협회가 공동 출자해서 만든 현대백화점 계열사인 한무쇼핑이라는 기업이 운영을 했는데요. 둘이 사이가 좀 틀어지고 한국무역협회가 몇 년 동안은 독자적으로 운영을 하다가 아무래도 쉽지 않았던 모양인지 이천십육 년 다시 이 코엑스몰을 운영해줄 전문 운영업체, 이제 위탁운영 입찰 공고를 냅니다. 여기에 신세계가 뛰어들어서 입찰을 따낸 거죠. 이 스타필드 코엑스몰에 점포가 총 몇 개나 될 것 같아요?
어, 글쎄요. 한 이백 개 되지 않나요?
훨씬 많아요. 삼백삼십 개 정도 되는데 지금 공실이 일 퍼센트 수준이라고 합니다. 한 세네 개 정도밖에 없는 거죠. 근데 원래는 이 스타필드 코엑스몰이 처음 만들어지고 나서 이천십칠 년 초반에만 해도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 공실률이 좀 높은 편이었다고 해요. 그치만 저희가 좀 전에 보고 온 이 별마당 도서관이 만들어지고 나서 다시 많은 분들이 모이기 시작했고 이렇게 상가들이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laughs> 뭔가 <laughs> 잘못 들어온 느낌이 살짝 드는데 여기 막다른 골목인가? 어, 막다른 골목인가 봐요. <laughs> 다시 가면 <laughs> 오늘 여기서 못 나가는 거 아니에요? 벽마다 지도들이 조금씩 붙어 있거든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출구고 그리고 업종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뭐 화장품, 뷰티나 패션은 그렇다 치더라도 지금 핸드폰 대리점까지 들어와 있고요. 신세계 그룹 중에서도 스타필드를 운영하는 계열사가 신세계 프라퍼티인데요. 이 신세계 프라퍼티가 코엑스랑 임대, 임차 계약을 체결한 게 이천십육 년입니다. 근데 십 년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프라퍼티에 확인을 해보니까 이천이십칠 년 초에 여기 계약이 만료가 된다고 해요. 하지만 십 년 재계약 옵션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시 기사에는 연간 임대료가 육백억 원이라고 나왔거든요. 네, 그것도 좀 많아 보이긴 하는데 아마 물가 상승분도 있으니까 좀 더 임대료가 인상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희 지금 삼십 분째 코엑스몰 헤매고 있는데요. <laughs> 어, 지금 전시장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발견해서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분위기가 확 달라지죠. 그러나 사람은 여전히 많다는 점. 저희 지금 세미콘 코리아라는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이게 반도체 관련 전시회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여기 들어가시는 사람들 이름표를 보면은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분들도 계시고 국내 반도체 기업분들이 좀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이 코엑스가요, 이천이십사 년에 전시 이벤트 백칠십 건, 국내외 회의 천칠백팔십구 건, 그리고 국제회의 스물네 건을 개최했다고 합니다. 사실은요, 이 전시 또는 컨벤션 이벤트가 수익성이 높진 않아요. 적자가 나기 쉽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보고 온 지하에 코엑스몰, 이 임대, 상가를 운영해서 수익을 내는 것도 있어요. 복합 쇼핑몰을 운영해서 얻는 수익으로 이 컨벤션의 적자를 일부 보전을 하겠다는 거죠. 코엑스 마곡 컨벤션 센터가 최근에 개장한 거 알고 계셨어요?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개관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킨텍스와 코엑스, 이 국내 대표 두 마이스 사업자의 경쟁이 좀 고조되고 있는데요. 마곡 코엑스가 개관을 하면서 우리 또 강서에 일산 쪽에 킨텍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강서에서 일산 킨텍스와 마곡 코엑스가 맞붙게 됐고, 저번에 총총견물록에서 형진 선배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잠실 종합운동장 일대에서 잠실 마이스 복합개발 사업이 추진 중이고 거기에 전시 컨벤션 센터 건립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그 운영 주체가 킨텍스입니다. 그래서 강남에서도 여기 삼성 코엑스와 잠실 킨텍스, 아마도 잠실 킨텍스 간의 경쟁이 펼쳐지면서 좀 확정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laughs> 큰일이네. <laughs> 망부석처럼 서 있는 영상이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여기가 맞을까? 저희가 지금 인터컨티넨탈 서울 코엑스 호텔을 보러 가고 있거든요. 한 번도 지도 없이 코엑스를 돌아다녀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호텔을 진짜 못 찾겠는데? 어떡하지?
선배 지도 보실래요?
아, 진짜 죄송한데 진짜 죄송합니다. 근데 어플을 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미안해요, 희재 피디. 아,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미션 실패입니다. <laughs>
선배 벌칙은 썸네일에 <laughs> 선배 인물에 제가 좀 웃긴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는 희재 피디 믿어.
<laughs>
희재 피디 믿어. 나는 희재 피디가 인간의 존엄성은 최소한 지켜줄 거라고 믿어. 그래서 벽에 보면 지금 지도가 계속 붙어 있잖아요. 나 같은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봐요. 라고 합리화를 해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코엑스 일대가 이 호선 삼성역부터 구 호선 봉은사역까지 이 거리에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삼성역 그리고 봉은사역 일대에 비즈니스 호텔들이 굉장히 많이 조성돼 있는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호텔이 바로 이 여기 지도에 나와 있는 구 코엑스 인터컨티넨탈 호텔이었습니다. 에스컬레이터 교체공사 안내라고 표지판에 써 있는데 이 에스컬레이터가 코엑스 인터컨티넨탈 호텔로 들어가는 에스컬레이터였거든요. 여기가 운영을 종료하고 리모델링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리모델링을 웨스틴 서울 파르나스로 하기로 했습니다. 인터컨티넨탈 그리고 웨스틴 전부 다 글로벌 호텔 체인인데 소위 말하자면 갈아타기를 한 것이죠. 이 웨스틴 서울 파르나스는 지에스 리테일에서 최근에 인적 분할한 지에스 피앤엘이 운영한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코엑스 맞은편을 보시면요, 공사가 한창입니다. 그런데 코엑스 오셨던 많은 분들이 몇 년 동안 이 공사 장비를 보셨을 거예요. 정말 고도를 기다리며 같은, 개발이 언제 되는지, 공사가 언제 완공되는지 아직은 알 수 없는 그런 view인데요. 여기서 크게 말씀드릴 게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 그리고 두 번째가 현대자동차그룹의 지비씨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입니다. 일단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로 한가운데에서 진행되고 있는 공사죠. 여기가 지하에 GTX A 신호선, 위례 신사선, 그리고 택시, 버스 정류장까지 층마다 때려 넣겠다는 계획인데요. 지금 이 호선 삼성역, 구 호선 봉은사역이 양 끝에 위치하니까 온갖 교통수단은 정말 케이티엑스를 제외하고는 웬만한 교통수단은 다 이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를 지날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구상이 굉장히 화려하지만 이 구상이 처음 나온 게 이천십육 년, 지금으로부터 구 년 전인데 아직도 공사 중인 거죠. 당초 이천이십삼 년 이 개통 목표였는데 지금은 이천이십팔 년으로 미뤄졌고요. 과연 이천이십팔 년의 목표대로 개통 가능할지 지켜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서울시가 발표한 코엑스 일대 개발 계획에 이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를 이용하는 방안도 있습니다. 복합환승센터와 코엑스가 연결되는 구간에 도심공항 터미널을 다시 되살리겠다는 건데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뭐 GTX A, C, 위례 신사선, 버스, 택시, 이 호선, 구 호선이 들어오는데 거기에 도심공항 터미널 기능까지 추가된다? 그러면 저 같은 길치들은 영영 헤어나오지 못하는 <laughs> 길치들의 무덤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현대차그룹의 새로운 기지가 될 이 지비씨도 역사가 굉장히 긴데요. 시작은 이천십사 년 현대차가 사옥을 새로 짓기 위해서 한국전력 부지를 십조 오천오백억 원에 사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애시당초 계획은 백오 층짜리 초고층 타워를 포함한 총 다섯 개 동을 짓는 것이었는데요. 그런데 현대차가 지난해 이 백오 층짜리 건물을 오십오 층짜리 건물 두 개로 나눠 짓겠다며 변경안을 내놓으면서 좀 차질이 빚어졌죠. 명목은 현대차의 신사업인 유에이엠 같은 사업에 이 오십오 층짜리 두 개, 이 변경안이 더 적합하다라는 이유였지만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공사비가 급등하기도 했고, 그런데 서울시가 현대차의 이 변경안을 반려했습니다. 왜냐하면 서울시가 이 백오 층 타워를 짓겠다는 현대차를 위해서 뭐 높이나 용적률 같은 여러 규제를 풀어줬었거든요. 그래서 현대차그룹이 촬영일 기준 바로 오늘 이십일 일에 새로운 지비씨 개발 계획안을 서울시에 접수했는데요. 이번에는 오십사 층짜리 세 개 동입니다. 처음부터 짚어드리면요. 백오 층짜리 한 개 동에서 오십오 층짜리 두 개 동에서 오십사 층짜리 세 개 동으로 바뀌었습니다. 서울시는 앞으로 현대차그룹과 추가 협상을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추이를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복잡하지만 이천이십팔 년에는 어쩌면 서울에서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장소가 될 수도 있는 코엑스, 오늘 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선배, 그리고 오늘의 퀘스트는 실패하셨습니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선배 썸네일을, 선배 인물을 좀 코믹스럽게 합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걱정되는데요? <laughs> 여러분, 제가 다음에는 꼭 열심히 해서 책을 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안녕.